요한 잉거 안무가님의 작품을 보면 한 캐릭터의 여정을 따라가는 특성을 갖고 있는데요.
He's a very generous choreographer in the way that he's not afraid to use or to mix humor with a bit more darker element.
워킹 매드는 2001년에 초연 이후로 여러 발레단에서 작품을 올리게 됐는데 제가 전에 있었던 드레스덴 젬퍼퍼 발레단에서 카롤리나 역으로 공연을 했었습니다.
I would say it's Johan Inger's breakout piece, which made him really established as a choreographer.
볼레로 음악으로 끝까지 절정에 이르렀다가 이제 카롤리나 역할을 하는 사람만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제자리에 머물러 있는 어떤 그런 느낌이었어요. 그래서 거기에 따른 감정들이 되게 좀 많이 달랐던 것 같아요.
It's a little bit of a journey into a different world, both humorous and dark and light.
재즈 피아니스트 키스 자렛의 음악에 2인무, 3인무, 4인무, 그리고 단체 군무, 다양한 구성, 형태, 춤들의 에너지 조화롭게 이루어지는 그러한 장면들이 이 작품의 큰 포인트이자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. 더 없는 행복, 기쁨, 그리고 즐거움의 뜻에 따라 각 장면에서 춤을 추면서 다방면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었다는 게.
작품이 진행되면서 이제 그가 만나는 여러 사람들과 각기 다른 상황에서 처하는 감정의 변화들을 따라가면서 작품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기쁨, 즐거움을 몸으로 표현하는 무용 작품을 감상하시고 싶고, 보는 것뿐만이 아니라 듣고 그리고 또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에게 이 요한 잉거 블리스 작품을 추천드리고 싶어요.
Absolutely. I think you're in for a treat. You're going to see choreography of a very high international level and also dancers from a very high professional level. So.